지금부터 미제국주의 침략전쟁 반대, 친미호전광 윤석열 퇴진, 미군 철거, 반미투쟁본부 집회를 서울 광화문 미대사관 앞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이 땅의 자주와 민주, 통일을 위해 희생하다 자나가신 열사들을 기리며 봉독하겠습니다. 일동 육 영. 바로 이어서 투쟁하는 민중의 노래 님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진 한데 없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나 상처는 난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친미호전광 윤석열 정부는 미제 침략 세력과 북침 핵전쟁 연습을 끊임없이 벌이는 것도 모자라 이 땅에 미핵 전략 자산을 끌어들이며 대북 선제 공격에 광분하고 있습니다. 반미투쟁본부는 온 민중과 떨쳐 일어나 한반도의 핵전쟁 위기를 심화시키는 미제 침략 세력과 윤석열 친미 호종강을 쓸어버리고 전쟁이 아닌 평화의 참세상, 민중 중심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입니다. 구호로 집회 시작하겠습니다. 미 제국주의 침략전쟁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대북 선제공격 친미 호종강 윤석열 정부 즉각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첫 번째 발언으로 평화협정운동본부 이석삼 공동대표의 발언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나노리리 반미투쟁본부 젊은 동지들을 보면은 참 가슴이 뜁니다. 피델 카스트로가 혁명을 일으킨 본거지가 마에스트로입니다. 우리 반미투쟁본부는 이남의 마에스트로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저 인천광역시 유정복 국짐당 시장이 인천 상륙작전을 대대적으로 세계적인 기념행사로 만들겠다고 합니다. 정신 나간 것들입니다. 인천 상륙작전은 민족해방전쟁을 가로막은 것이고 학살의 시작이고 이민중 수백만 명을 학살한 시초가 되는 게 인천 상륙작전입니다. 그 학살의 시초를 노르망디 상륙작전에 버금가는 큰 기념행사를 한다고 하는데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그리고 언론에서도 조선이 아이씨비엠을 발사할 때마다 도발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미제의 꼭두각시들이니 그럴 수밖에 없다고 하지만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한미일은 일 년 열두 달 전쟁 연습을 하고 도발을 합니다. 그게 도발입니다. 미제가 전쟁 연습하는 그 자체가 도발이지, 조선에서 방어 차원에서 아이씨비엠 쏘는 걸 도발이라고 합니다. 정신 나간 놈들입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 반미투쟁본부가 미제와 싸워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움직임을 해야 합니다. 미군 부대에 똥바가지라도 퍼얹어야 됩니다. 그게 투쟁입니다. 그게 싸우는 겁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반미투쟁본부 시민 여러분, 우리가 미제를 몰아낼 것입니다. 우리가 기필코 저 치욕스러운 미제를 몰아내야 합니다. 자존심도 없습니까? 미군이 이 땅에서 떠나면 우리는 어떻게 사냐고 하는 극우 모질이들, 그런 인간들 해방시키고자 우리가 싸울 것입니다. 이제 몰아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힘을 합쳐주십시오. 투쟁!
네! 다음은 민중민주당 학생당원의 발언입니다.
역대 최악의 세계공황의 고통에 전 세계 민중들이 몸부림치고 있는 현 정세에 제국주의 침략 세력들은 군비를 증강하며 침략전쟁을 가속화하고 정치 경제적 위기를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바이든이 미국 국방수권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국방수권 법안에는 천백삼십삼조 원에 달하는 국방 예산과 함께 주한미군 주둔 규모를 현재와 같은 약 이만 팔천오백 명으로 유지하고 한미 상호방위조약에 따라 미국의 모든 방어 역량을 사용해 한국의 확장 억제를 제공하겠다는 내용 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법안에는 대만에 내년부터 오 년간 백억 달러를 지원해 무기 구입에 사용하도록 하겠다는 내용도 담겨 있습니다. 이렇듯 하루가 멀게 전쟁 책동에 광분하고 있는 미제는 침략적인 법안을 통과시키며 또 한 번 북중러를 비롯한 동아시아에 대한 침략 야욕을 드러냈습니다.
미 제국주의가 동아시아 침략전쟁의 전초기지로 삼고 있는 일본은 얼마 전 국가안보전략을 전면 개정해 반격 능력을 명시했습니다. 다른 나라에 대한 전쟁을 일으킬 수 없다는 평화헌법 내용을 위반하며 반격 능력을 바탕으로 그동안은 미국을 창으로 삼아 방패 역할을 했다면 이제는 적극적으로 공격행위를 하겠다고 대놓고 기만적인 방언을 내뱉고 있습니다. 일본 또한 내년에는 방위비 예산을 사상 최대 규모인 육십오조 원가량으로 편성, 편성했습니다. 이 정도 규모라면 일본은 이천이십칠 년에는 국방력이 전 세계 삼 위에 이르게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물가가 초고속으로 치솟고 있고 민생은 파탄날 대로 파탄나고 있는 가운데 제국주의 침략 세력들은 민중의 혈세로 방위 예산을 무리해서 올려가며 침략전쟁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윤석열 친미호전 정부 또한 북침 전쟁 연습을 계속해버리며 선제타격 책동을 일삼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일에는 한미 공군이 연합훈련을 벌였고 지난 이십일 일에는 내년 전반기 한미연합훈련을 독수리 연습 수준으로 집중 실시하겠다고 낙마했습니다. 친미호전공군은 미군의 북침 핵무력에 전적으로 의존하며 대북 선제 타격을 실현해, 실현해보려고 발악하고 있습니다. 제국주의 침략 세력과 그 추종 세력들의 전쟁 책동으로 민중들이 신음하고 있습니다. 전쟁이 일어난다고 해도 가진 것을 잃고 고통받는 것은 결국 민중입니다. 모두가 반대투쟁, 반윤석열 투쟁에 떨쳐 일어서 민중이 주인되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 우리 민중의 과제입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제국주의 전쟁에 반대하고 전세계 미군 기지를 철거시키는 투쟁으로 제국주의 침략 세력을 쓸어버리고 이들을 추종하는 윤석열 정부를 퇴진시켜야 합니다. 단결한 민중의 힘은 결코 패배하지 않듯 민중의 힘을 믿고 우리 민중의 힘으로 자주와 평화의 새 세상을 앞당겨봅시다. 투쟁!
구호 외치고 다음 발언 이어가겠습니다. 대북 선제공격, 친미 호전광, 윤석열 정부 즉각 퇴진하라! 다음은 민중민주당 반미반전특별위원회 위원장의 발언입니다.
미국은 올해 북을 상대로 한 수십 차례의 선제 공격 연습을 벌였고 대놓고 핵 위협을 해왔습니다. 이십 일에도 핵폭탄을 실을 수 있는 비오십이 전략폭격기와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이십이가 동원된 한미 공군연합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십일월 한미 국방장관들이 합의한 대로 미국 전략자산을 필요할 때마다 배치하겠다고 약속한 것을 실행했다는 구실을 내고 있습니다. 구월, 시월에는 미군의 핵항공모함과 핵잠수함이 동원돼 동해상에서 한미, 한미일 연합훈련을 자행했고 십일월에는 일본 오키나와에 기항한 세계 최대 규모의 핵잠수함이라는 미시간함의 위치를 공개하며 연일 핵전쟁 계획을 드러내는 것은 바로 미국입니다. 국가 방위를 목적으로 핵무력을 강화하는 것은 북만이 아닌 세계적 추세로 되고 있습니다. 핵을 가진 나라들이 큰 소리를 치며 강권을 휘두를 때 핵이 없는 나라들은 미국산 무기나 구입하며 미국의 패권적 질서에 굴복하는 것이 오늘날 세계의 현실입니다. 이십이일 미 국무장관이 우리는 한반도 비핵화를 달성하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이 전력을 다하고 있는 것은 선제 타격 책동을 심화시키는 것이고 젤렌스키, 윤석열, 차이잉원 따위의 무리를 침략 전쟁의 돌격대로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미국은 최초의 핵사용국, 최대의 핵보유국으로서 미국의 강권과 전횡에 반대에 나서는 민족국가를 적대시하고 항시적인 핵 위협을 가해온 제국주의 우두머리입니다. 북, 중국, 러시아의 핵무장과 선제타격 준비에 대해선 세계 평화를 파괴시킨다느니 도발이니 위협이니 온갖 소리를 해대면서 미국이야말로 자국의 핵무력을 세계 만방에 과시하고 동맹국을 위한다면서 핵사용을 합리화하는 이중적 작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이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에 성공하면 최강의 군사력을 가진 나라고 북중국 러시아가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을 하면 다른 나라를 공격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은 그러한 논리는 도대체 어디서 온 것입니까? 윤석열은 일본이 독도 영유권을 주장해도 일본이 선제 타격 능력 보유를 위한 재무장을 선언해도 한미일 안보협력만 앵무새처럼 떠들 뿐입니다. 일본의 반격 능력, 즉 적개제 공격 능력 보유는 미군의 정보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일본 자위대의 특성상 미군과 일본 자위대의 일치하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바이든은 내년 오월에는 원폭투하 지역인 나가사키를 방문하겠다고 하면 하고 나가사키의 교회에서 기도를 하겠다는 등 일본을 관리하고 이십일일엔 우크라이나 젤렌스키를 미국에 불러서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끝까지 지원하겠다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고 분노스럽게도 윤석열이 바로 젤렌스키고 기시다이고 바로 이런 바이든의 일본과 우크라이나의 관리를 받는 것과 똑같이 윤석열이 미국의 관리를 받으며 북침 핵전쟁 책동을 앞장서서 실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하수인 노릇에 철저한 이들이 있기에 미국의 전쟁 책동은 그 힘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이 퇴진해야 할 이유는 차고넘치지만 가장 근본적으로 민심을 거역하고 민중의 생명과 안전을 함부로 하는 것은 다른 어떤 퇴진 이유보다 그 이유로 첫 번째로 꼽을 수 있습니다. 윤석열 퇴진은 친미 반역무리 청산과 미제 침략 세력의 후퇴를 앞당기는 또 하나의 역사적 투쟁이 될 것입니다. 우리 민중의 힘, 우리 민족의 힘을 믿고 우리 스스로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파쇼 독재정부, 친미호전정부, 윤석열 정부를 몰아냅시다. 윤석열 퇴진으로 민중 중심의 새 시대를 힘차게 열어나갑시다. 투쟁!
이 자리에는 비전향 장수 안학경 형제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성명 낭독입니다.
대북 선제 공격 추진하는 윤석열 친미 호전광은 즉각 퇴진하라. 대북 선제 타격 책동이 노골적으로 감행되고 있다. 한미공군은 이십 일 비 오십이 에이치 전폭기와 에프 이십이 스텔스 전투기 등을 동원해 연합훈련을 자행했다. 군부호전 당국은 이번 훈련이 지난달 삼 일 오십사 차 한미안보협의회 합의에 따른 것으로 미국 확장 억제력, 실행력 강화의 일환이라 떠들었다. 군부호전무리는 이십일 일 하반기 정군 주요 지휘관 회의에서 북핵 대응 시나리오를 적용해 내년 전반기 쌍룡연합 상륙훈련 등 이십여 개 한미연합훈련을 독수리 연습 수준으로 집중 실시하겠다고 막말했다. 군부호전관무리 우두머리 이종섭은 주도적 대응, 임전필승의 현장 직급 태세를 운운하며 선제 공격 흉계를 드러냈다. 윤석열 친미호전 정부의 무모한 군사적 대결 망동에 핵전쟁 위기는 심화되고 있다. 일월부터 가동되는 합참, 핵, 더블유엠디 대응본부는 윤석열이 추진하는 전략사령부의 모체로 알려졌다. 전략사령부는 킬 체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대량 응징 보복의 한국형 삼축체계를 총괄하는 선제타격 기구와 다름없다.
합참은 미 전략사령부와 미국의 확장 억제 실행력 제고 협력을 야합하며 미군의 북침핵 무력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음을 입증했다. 윤석열 무리는 북침핵 전쟁 연습을 쉴 새 없이 벌여대는 것도 모자라 이 땅에 미 핵 전략 자산을 끌어들여 대북 선제 핵 공격 계획을 실현화하려 발악하고 있다. 윤석열의 선제 타격 책동은 미제 침략 세력의 북침핵 전쟁 책동의 일환이다. 미 제국주의의 대북 적대시 정책과 핵위협은 한반도를 상시적인 전쟁 위험에 놓이게 한 근원이다. 미제 침략 세력은 윤석열 친미호전강을 앞세우고 일본을 폴란드와 같이 전초 기지화하며 우크라이나전에 이어 한국전, 대만전을 획책하고 있다. 미 정부가 일본의 반격 능력 공식화 및 방위비 투자 대폭 확대 결정에 미일 동맹을 강화하고 현대화할 것이라 적극 환영에 나서고 최근 니미츠 항모, 비오십 에이치 전폭기 등을 동원한 미일 연합훈련을 벌인 이유가 다른 데 있지 않다. 미국 주도의 한미일 전쟁 공조는 동아시아의 군사적 긴장을 증폭시키며 전쟁 발발을 재촉시키는 위험 요인이다. 윤석열 친미 호전강 퇴진에 우리 민중의 명운이 달려있다. 고유가, 고금리, 고달러의 삼고공항으로 민생은 더욱 파탄 지경에 이르렀고 벼랑 끝 민중의 생존을 건 투쟁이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다. 태생부터 친미 반역무리인 윤석열 파시무리가 경제위기, 민생 파탄을 외면한 채 안으로 검찰 독재, 공안 탄압으로 진보 개혁 세력을 탄압하고 밖으로 대북 선제 핵 공격에 매달리며 침략 전쟁에 광분하는 것은 예견된 수순이다. 삼 차 세계대전의 정세 속에서 미 방산업체 무기 수출이 백삼십삼 퍼센트 급증해 초호황을 노리고 세계 군비 경쟁이 가속화된 이 현실은 현실이 전쟁의 침략적 성격을 분명히 말해준다. 우리는 미 제국주의 침략 전쟁을 반대하고 미제 침략 세력과 윤석열 친미 호전강을 쓸어버리는 민중항쟁으로 민중 중심의 새세상, 전쟁을 모르는 평화로운 세상을 앞당겨 실현할 것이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사일 서울 광화문 미대사관 앞 반미투쟁본부.
다음은 반미 반정가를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이제의 실체는 드러났다. 전 세계 민중의 적은 이제 한발 두 발 전진한 역사, 역사의 선택은 반미. 진정 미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불안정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 세계의 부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정부.
대북 선제 타격 윤석열 정부 퇴진하라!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라!
진정 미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불안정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 세계의 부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정부. 전 세계의 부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정부.
구호로 집회 마무리하겠습니다. 미 제국주의 침략전쟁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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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북 선제 타격 친미 호전광 윤석열 정부 즉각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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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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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으로 반미투쟁본부 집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